우선은 가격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요즘 로쇼가 아마 진짜로 눈여겨보고 있는데, 로쇼가 사실은 SUV를 안 타는데도 아마 SUV를 산다면은 지금 가장 실제 살 거는 카이엔, 그리고 99형이죠. 이제 2004년식인데 이게 디자인이 되게 좋아요. 이거 로쇼가 늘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이 로쇼 동네에 이거 실제로 검정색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이거 요즘 많이 늘어났어요. 강남 일대에서도 많이 보이던데, 지금 디자인 자체 특히나 뒷모습이 되게 마음에 드는데, 뒷모습이 되게 좀 당당한, 요즘같이 여리여리한 모습이 아니라 당당한 뒷모습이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역시 확실히 동네에 누가 타고 다니니까 이거를 참기가 너무 힘들다. 그리고 휠이 되게 멋있어요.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포르쉐가 약간 원재료, 원가 절감 안 아끼고 넣었던 시절이라서 엔진도 지금 4.5리터 8기통 출력 좋은 엔진 들어가 있어서, 물론 이제 휘발유이긴 합니다. 고급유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 이 엔진이 되게 출력이 잘 나오는 엔진으로 알고 있어서 16만 킬로 탔다. 딱 좋은 때죠. 보통 이제 폭스바겐 계열의 엔진들은 보통은 이제 한 30만까지는 크게 문제 없어요. 50만, 60만 타시는 분도 많으니까. 이 자동차 카이엔 터보의 역시나 가장 큰 장점은 브랜드입니다. 로쇼가 이거는 늘 말하지만 포르쉐라는 브랜드를 680만 원 주고 살 수 있는 기회가 대한민국에도 오게 된 건데, 물론 이제 단점은 있죠. 단점은 이제 좀 오래된 차라 가지고 약간 주위로부터 이런 말은 들을 수 있습니다. 너 이거 돈 없어서 포르쉐 타고 싶어서 탄 거지. 근데 희한하게 포르쉐는 약간 그런 곳에서 약간 벗어나 있긴 해요. 포르쉐가 워낙 빈티지 이런 식으로 자기를 포장을 잘하다 보니까 그런 점은 확실히 좀 매력이 넘치긴 한다. 그런 점이 진짜로 포르쉐의 이런 구매를 굉장히 좀 올리는 거고, 로쇼는 사실 포르쉐 되게 안 좋아하는데 이 모델 카이엔 특히나 최신형도 아니고 이 모델이 동네에 많이 돌아다니는 걸 보다 보니까 정들어서 진짜 사고 싶고, 그리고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680만 원. 일단 지금 한 뭐 요 정도 대 해요. 600에서 1000만 원이면 다 사는데, 일단은 또 다른 단점 중에 하나가 이제 인테리어적 측면이 있는데, 핸들이랑 요 계기판 부분이 좀 후지긴 해요. 근데 이 차는 조금 그나마 잘 유지를 해 놓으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올드한 느낌은 확실히 있죠. 올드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거를 뭐 빈티지라고 좀 포장을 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이분은 이제 좀 최대한 잘 유지하려고 한 상태가 좋은 매물이긴 한데, 옛날 포르쉐들 특징이 좀 요런 데가 세월의 흔적이 많이 보이긴 해요. 낡았다는 게 아니라 옛날 느낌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그리고 이제 키로 돌리는 거, 이거야 뭐 별 문제도 아니고. 다시 말하지만 하차가 단연컨대 지금 대한민국 모든 자동차 중고차 통틀어서 가장 좋은 하차가 내렸을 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봐주는가 가장 중요한 거죠. 이제 자동차 유튜버들이 잘 말 안 하지만 실제로 사람들이 사는 데 있어서 얼마나 좋은 브랜드를 확실하게 사느냐, 거의 최고의 차가 아닌가. 실제로 요즘 많이 돌아다니고 이 매물에 대한 회전 조회수도 높아요. 4,000명이나 봤는데 굉장히 높은 조회수. SUV, 그리고 요즘 휘발유 SUV들이 유행하니까요.
근데 이제 또 약간 단점은 또 그런 게 있겠죠. 뭐가 있냐면 이제 연비, 휘발유 SUV들이 고장은 잘 안 나는데 이 연비가 조금 기절초풍할 수도 있겠다. 심지어 독일 차들은 연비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고급유 조합과 이제 SUV 조합이 치명적으로 연비가 확 떨어지는데, 근데 요즘 로쇼가 좀 놀라는 게 뭐냐면 요즘 이제 나이 드신 분들도 중장년층들도요 SUV 하니까 휘발유 안 찾으시더라고요. 로쇼가 이것도 좀 놀랐는데, 그만큼 이제 휘발유 차가 고급차, 그리고 미국 차들이 휘발유니까 특히 요즘 에스컬레이드도 갑자기 또 유행을 계속 타고 있죠. 에스컬레이드 많이 구경들 해보셨을 겁니다. 대땅크 윤석열 자동차, 트럼프 대통령 차, 미국의 경호차들, 그런 것들이 이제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좋은 차의 기준이란 건 다 똑같다. 뭐냐면 브랜드가 좋아야 되고, 첫 번째 브랜드 가치를 가장 저렴하게 살 수 있고 사는 가격도 저렴하고 600만 원대, 유지도 저렴한, 여기서 유지라는 건 이제 기계적 특성을 말하는 겁니다. 포르쉐 마크에. 근데 이제 단점은 기름값을 좀 많이 좀 떠안아야 된다? 그 정도? 그 정도면 뭐 감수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고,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포르쉐 카이엔 요 모델에서 뒷모습은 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뒷모습은 보통 호불호가 안 갈려요. 로쇼가 지금 수많은 빅데이터를 포함해 봤을 때 뒷모습 싫다고 하시는 분들 한 번도 못 봤는데, 앞모습이 사실은 좀 더 세련된 모습, 최근 포르쉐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앞모습에 좀 아쉽다라는 분들이 많은데, 로쇼는 앞모습 요 모습이 더 마음에 듭니다. 최근 거보다 더 마음에 들어요. 최근에는 맨날 눈 째나가지고 무슨 진짜 동양인 놀리는 것도 아니고 동글동글하니 귀엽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지금 로쇼 생각하기에 이 포르쉐 카이엔 99형 모델들의 가장 큰 장점이 999형이죠. 이제는 휠이 진짜로 이 멋이 있어요. 당당한 멋. 이게 이제 이 모델 자체가 포르쉐가 진짜 망하는데 도와준, 실제로 이 모델 만들 쯤에 포르쉐가 파산 신청을 하던 때였죠. 실제로 포르쉐는 한번 망하기 직전까지 가가지고 주식 지분이 다 털렸다가 최근에서야 다시 좀 기운을 차린 케이스인데, 그만큼 진짜로 어떻게 보면 포르쉐 입장에서는 회사가 넘어가기 직전에 이를 악물고 혼신의 힘을 다해서 만든 차라는 게 느껴져요. 20년의 세월 동안 이렇게 버틴 차가 많이 없는데, 진짜로 이 하나하나, 특히나 이 머플러 같은 것도 진짜 이게 신경 쓴 게 탁 티가 납니다. 이게 보통은 머플러 같은 경우도 이게 신경을 안 쓰는 경우에는 엄청나게 좀 허접하거나 이렇게 디테일이 안 살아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 뒤에 mudguard도 붙어 있고요. 이게 더 대단한 거는 지금까지 이 모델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애정을 갖고 또 관리를 많이 하셔가지고 진짜 관리 잘 된 편이고, 오히려 BMW 동급 2004년 당시에 BMW도 물론 지금 아직도 빈티지라고 인기가 많지만 약간 아쉬운 게 진짜 실내 빼고는 거의 완벽에 가깝다. 그러니까 또 많이들 사고 파시는 거겠죠. 근데 물론 엄청나게 좀 삐까번쩍하게 하려면 돈이 많이 들지만 이때 당시, 그리고 기름값을 감당할 수 있으면요, 이때 당시 치고 굉장히 좀 좋은 느낌을 보여주고 있다. 근데 이런 포르쉐 카이엔들 오래된 것들이 이런 뭐 짜잘하게 범퍼를 갈았는지 1600만 원씩 적혀있는 경우는 많더라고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고, 8기통 모델 로쇼는 사실 이런 걸 되게 중요시해요. 뭘 중요시하냐면 사실 로쇼가 중요시하는 거는 첫 번째가 경량하고 두 번째가 출력을 되게 중요시하는데, 그러니까 성능이죠. 엔진의 마력, 이 두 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여기는 편인데, 물론 이제 카이엔 99형 4.5 터보 같은 경우에 일단 중량면에서 탈락하는 게 있어요. 근데 SUV가 다 그러니까 로쇼가 여태까지 SUV를 선호 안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력 자체가 워낙 준수하다 보니까 출력이 중량을 이렇게 이기는 때에는 조금 사실 봐줄 수 있지 않나. 그리고 로쇼가 차를 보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마지막 한 가지, 그거는 바로 가격 대비 하차감. 이거를 이길 수 있는 차는 이 세상에 없다고 보면 됩니다. 모닝보다 싸요. 모닝보다 싼 680만 원입니다. 그냥 이제 주차장에 진짜로 농담 안 하고 액세서리로 써야 된다고 생각될 정도로, 어쨌든 아무리 고장나봐야 레인지로버보다 고장나겠냐, 사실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기는 해요. 물론 여기다가 뭐 사람 태우고 다니다기보다는 또 짐만 잔뜩 넣어가지고 다닐 것 같긴 한데, 확실히 그 시절에 독일 감성을 가장 잘 가지고 있다. 요즘에는 이제 독일 차들이 출력 제한이 많이 걸려가지고 이런 멋과, 왜냐면 디자인도 무슨 뭐 충돌 방지 디자인 해가지고 이런 멋이 좀 안 나고, 그리고 너무 얄쌍하게 만든 것도 있고, 물론 이제 요즘 현대적인 최신 SUV들은 제네시스도 뭐 마찬가지고 최신형 카이엔도 마찬가지고 뭔가 경량화는 많이 됐는데, 어쨌든 간에 SUV는 경량화는 어느 정도 포기한 상태에서 그나마 멋과 디자인적인 측면, SUV가 당당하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확실히 999형에 대한 선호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아마도 다들 비슷한 생각이실 겁니다. 보통 SUV 구매하시는 분들이 로쇼가 볼 때는 제네시스 많이 생각하시고 남녀노소 할 거 없이. 근데 사실 제네시스가 굉장히 비싼 차입니다. 그러니까 뭘 생각하냐면, 보통은 이제 포르쉐 한번 견적 정도 살짝 물어보기는 민망하고, 옆에서 포르쉐 타거나 아니면 견적 받아온 사람한테 요즘 얼마 하냐고 물어보는 경우가 많죠. 근데 굳이 뭐 그렇게 가가지고 신차 살 바에 옛날 카이엔 4.5 터보 이런 차들도 굉장히 좀 매력도가 굉장히 높다. 그리고 엔진 자체가 워낙 좋은 차다 보니까, 물론 보통 이런 독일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또 무슨 정비사, 맨날 정비사 유튜버들이 와가지고 무슨 흠집 잡기, 오래 달리다 보면 엔진 컨디션이 나빠진다거나 스크래치가 난다거나 그렇게 겁주는 경우가 많은데, 그거는 진짜로 막 관리 안 하고 엄청나게 타는 경우도 그렇고, 로쇼가 볼 때는 페라리부터 모닝까지 엔진 터진 경우는 절대 못 봤습니다. 이렇게 그냥 포르쉐 엔진은 게다가 튼튼하기로 유명하니까 기계적인 측면의 매력을 느낄 수 있으면은 굉장히 좀 이런 식의 플러스 알파 되는 면이 많은 차이다. 그렇게 보는 게 정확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다시 말하지만 아쉬운 측면은 세월의 흔적은 좀 보인다는 것. 근데 그 세월의 흔적을 관리를 통해서 빈티지 느낌으로 밀고 간다면 확실히 최고의 차다. 최저의 가격으로 최고의 브랜드를 소유한다라는, 독일 최고 브랜드가 바로 포르쉐죠. 당연히 갑자기 페라리로 갈 수는 없으니까 이탈리아 브랜드로. 그거는 이제 일반인의 수준에 많이 벗어나고 현실적인 직장인의 가장 드림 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